9번 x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서 fx는 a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의 최대값이 4와 최소값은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때 a, b의 값을 구해달라는데 a가 음수래. 그럼 얘는 위로 볼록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구하고 싶다고 항상 축. 그럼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축의 방정식을 돌려주면 여기 진짜 a네요. 그럼 마이너스 2a. 그럼 b 자리에 2a가 들어오니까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여기는 x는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니까 마이너스 1부터 여기 2까지 요렇게 봐달라는 거네. 자, 그러면 f-1이 최대값이니까 대입해주면 a-2a 플러스 b 해서 b-a. 자, 그럼 최소값은 2에서 나오겠죠? f2는 4a 플러스 4a 플러스 b니까 얘는 8a 플러스 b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얘가 뭐야? 최대값 4, 최소값은 마이너스 5. 자, 해서 둘을 연립해주면 b 사라지게 하려면 빼면 되겠죠? 자, 얘를 빼면은 마이너스 9a, 얘는 9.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1, 그리고 b는 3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a, b의 곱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3, 3번이 나옵니다.